안녕하세요, 도기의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윌슨 1787 11.75인치 아이웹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. 색깔이 이쁩니다. 그냥 기본 아이보리색 칼라에 끈피는 뭐라고 해야 되나, 나무색이라고 해야 되나? 좀 진한 갈색 끈이 사용되었고요. 전체적으로 좀 묵직하지만 탄탄한 느낌의 글러브입니다. 펠트야 어차피 탄탄하고 가죽도 촉촉한 느낌보다는 좀 탄탄한 느낌이 더 강하게 나는 그런 가죽이고, 보시면 이쪽 펠트, 이쪽 펠트는 상당히 두꺼운 데 비해서 바닥면은 거의 종이장처럼 없는 듯한 느낌. 아마 이거 열어보면은 그냥 얇은 펠트 두 장 이렇게 딱 겹쳐놓은 여기 부분 돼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고 자유자재로 글러브를 사용하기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. 이런 글러브 같은 경우는 각을 잡아 쓴다는 느낌보다는 전체적으로 좀 부드럽게 작업해서 쓰는 느낌이 더 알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A2000이란 글씨, W 글씨 이런 부분도 전하고 다르게 테두리 이중으로 자수가 되어 있는 스타일입니다. 요거는 매장을 방문해 주셔서 작업 맡겨주신 고객 제품이고요. 전체적으로 좀 단단한 느낌이 들긴 하고 하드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윌슨이니까 길들이기를 하고 나면 전체적으로 좀 부드럽고 쓰기 편한 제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모양은 원래 출고됐을 때 모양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조물랑 조물랑 비비고 비비고 접고 때리고 반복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.
처음에는 좀 뻣뻣한 그런 느낌의 가죽과 끈피였는데 지금은 자꾸 만지다 보니까 끈피도 그렇고 가죽도 그렇고 좀 부드럽게 바뀐 상태입니다. 그래서 그 본연의 윌슨 본연의 그 쫀득한 느낌의 가죽 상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끈피가 워낙 질기고 탄탄하기 때문에 흐물흐물하다는 느낌보다는 탄탄한 느낌이 더 많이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엄지 부분은 한 요 정도, 새끼 부분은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얇기 때문에 여기를 활용해서 이렇게 구겨지듯이 사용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마 그냥 쓰시면 이렇게 디귿자 유지되면서 사용 가능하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서 공 잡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고요. 이 상태에서 캐치볼 좀 해보시고 이렇게 시합 전에 좀 한번 몇 번 써보시고 하시면 시합 때 쓰셔도 크게 무리가 안 될 정도 상태라고 보여집니다. 이게 아이보리 색상이다 보니까 좀 만지는데 조심스럽게 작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더 깨끗해질 <laughs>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약간의 사용감은 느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움직임은 좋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캐치볼 좀 하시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아이보리의 진한 나무색 끈이 사용된 글러브고, 요거 끈 묶고 조금만 더 맞은 다음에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인 아이보리 빛 베이스에 나무색 같은 진한 갈색, 끈피도 마찬가지로 진한 갈색이 사용되었고요. 로고는 테두리가 들어가 있는 로고가 사용되었습니다. 웹은 아이웹 1787 11.75인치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. 하나하나 착수했을 때 이렇게 움직입니다. 두 칸 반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. 엄지 부분, 새끼 부분. 윌슨 여기 부분이 워낙 얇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활용하면서 사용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공은 상당히 수월하게 잘 잡힙니다. 처음에는 무척 탄탄하고 질긴 느낌이었는데 계속 만져주다 보니까 끈피도 부드러워지고 가죽도 부드러워져서 적당히 이렇게 됐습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공은 보시는 대로 크게 무리 없이 잘 잡히고 있고요. 이 상태에서 캐치볼 한두 번 해보시고 손에 맞춰주신 다음에 실 경기나 이런 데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아이보리 칼라의 나무색 끈이 사용된 윌슨 A2000 1787 아이웹 내야수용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